최근 성폭행 사건이 불거진 태백 특수학교 학생 가운데 40%는 동해 삼척 지역 학생입니다. 동해 삼척 지역에 특수학교가 없어 강릉과 태백으로 원거리 통학이 불가피한 겁니다. 강원도교육청이 동해시의 특수학교 설립을 추진 중이지만 애초 목표한 내년 초 개교는 불가능해졌습니다. 학교 설립 예정지 인근 주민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고 동해시도 다른 부지 물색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
반대하는 이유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굳이 꼭 그 부지가 아니라 제3의 부지, 또 다른 대체 부지를.
하지만 현재 부지가 최적이라는 교육청의 입장은 단호합니다. 주민 반발로 지질조사는 진행하지 못하고 있지만 학교 설계가 이미 시작됐다며 조기 개교를 위한 협조를 재차 당부했습니다.
저희가 부지를 안 알아본 것도 아닙니다. 도로라든가 모든 그다음에 오폐수 처리 시설 관계도 그렇고, 그래서 그런 부분도 여러 가지가 여건이 안 돼서 지금 현재가 최적지라 생각해서.
애들이 행복하게끔 만들어주시면
양측 의견이 팽팽히 맞서면서 동해 특수학교 설립은 2021년 이후로 미뤄졌습니다.
아이들이 주요 이러는데 애가 그런 애들.
먼 거리를 통학해야 하는 학생과 학부모들은 모두가 원망스럽고 안타깝습니다.
그러니까 어떨 때는 저희 그 의논조차도 안 하시고 서로들 안 만나시면서 무슨 학교 건립이 돼요. 서로 만나서 대화로 해주시면 좀 더 빨리 우리 아이들이 학교를 더 가까이 다니지 않을까요?
동해와 삼척 지역 특수교육 대상자는 300명 수준. 원거리 통학과 기숙생활에 불편이 이어지고 있지만 어른들의 논리 싸움은 지금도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. KBS 뉴스 강규엽입니다.